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예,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어, 그때 원효대교 보수를 하고 있었을 텐데, 원효대교가 다리가 막 쭉 처지고 있어서 좀 제가 그때 다리가 무너진다고, 성수대, 성수대교 무너지기 전에 원래 원효대교가 무너진다고 에스비에스에서 막 방송을 했었어요. 서울시가 그때 방어를 잘 못했어. 원효대교가 무너진다는 거에 대해서, 그런 위험에 대해서 막 방송을 하는데 설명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여기 원효대교 한번 좀 제가 미리 찾아놓지는 않았는데 좀 찾아. 원효대교가 지금 보면 원효대교가 이, 이게 교각이고, 이게 교각이고, 요렇게 이제 요거가 이제 상부 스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부 구조물인데, 요 부분이 힌지가 돼 있어요. 이 힌지라는 말 저번에 성산대교 할 때도 얘기를 했었는데, 조기가 연결 부위가 여기 있어요. 여기는 고정돼 있고, 여기는 고정돼 있고, 여기가 떨어져서 양쪽이 분리가 돼서 이게 좀 이렇게 위아래로 출렁출렁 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온도 변화도 이렇게 받고, 위아래도 흔들리는 것도 여기서 받고 그래요. 가운데 요게 있어요. 특징이 원효대교는 이제 이 부분이 특징적인 건데, 이 가운데 부분이 처진 거예요. 약간 처짐을 뭐 이렇게 델타로 표시를 하는데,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처졌었어요. 여기서 봐서는 지금 이게 쭉 직선인 것 같은데, 저 곡선이 이렇게 여기가 약간 킹크라고 그래가지고 불연속선으로 돼 있어요. 현장 가서 보시면 지금도 비슷할 거예요. 이 현상이 생겨서 저번에 뭐 이 현상이 생겨서 외국에서는 이 다리, 이런 형태의 다리를 만들면 안 된다. 이 형태의 다리를 만들더라도 이음점을 여기다 둬야 된다. 여기다 두고 여기는 고-, 간결을 시켜야 된다. 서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해야 된다. 이런 논문이 발표가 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최신공법이라고 해서 이거 자랑하면서 만들었는데, 세계적으로 이 형태의 다리가 만들어진 것 중에 원효대교가 거의 마지막이다. 이거랑 저기 저 충주에 있는 그때 청풍대교 뭐 이런 것들이 마지막에 해당이 되는 건데, 어쨌든 이 부분이 처짐이 생기니까 에스비에스에서 다리가 무너지고 있다고 이게 자꾸 가라앉으니까 했는데 이게 왜, 왜 가라앉는지를 설명을 못했어요, 서울시가. 그래서 이게 몇 년도냐면은 천구백구십삼 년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게 제가 막 이때 도시계획과에서 이, 이 다리 만드는 데 부서로 옮겼을 때인데, 이게 방어가 안 되니, 이게, 이게 하여간 서울시에서 그때 에스비에스에다 뭐라 그랬느냐면 제가 기억하기로 안전에 위험, 안전에 문제 없다, 그냥 괜찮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에스비에스에서 그 다음 주인가 그 다다음 주인가 가서 이 처짐이 더 처졌다. 이십오 센티미터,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더 처졌다. 지금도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방송을 해버리는 바람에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거 보수를 제가 이제 책임을 지고 있었거든. 저한테 맡아라 그래서 제가 맡아서 이거 담당을 했었는데, 예, 서울시가 저거를 대답을 못하고 이게 무너진다고 난리가 나 있었는데, 이거는 이거 보수 시작했는데 이거 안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진 거지. 네, 이게 안 무너지고 성수대교가 무너졌었는데, 어떻든지 간에 이것 때문에 제가 이탈리아, 스위스 이런 데를 가서 그때 아까 마피아 얘기한 것도 이거랑 똑같은 다리를 이탈리아에서 보수한 데를 가서 보느라고 이탈리아를 갔었던 건데, 이탈리아에 가서 이거, 이거를 미리 요런 처짐이 생기는 교량이랑 똑같은 거를 가서 보수한 데를 구경을 하러 갔는데, 이탈리아 애들이 가서 보니까 우리보다도 더 형편없이 보수를 해놨어요. 우리보다 더 형편없이 보수를 해놓고 아주 엉터리로 보수를 해놔서 왜 이러냐 그러고서 물어봤을 때 걔네들이 대답한 게, 여기 와서 말 잘못하면 현장에서 무슨 문제점을 잘못 지적하면 마피아 애들이 그냥 총으로 쏜다. 이 건설 현장은 마피아 애들이 다 장악하고 있다. 이런 소리를 제가 했던 것을 기억을 해요. 그런데 지금 얘기하려는 거는 이탈리아에서 제가 일본으로 그때 왔었는데 구십오 년 일월 달이었었는데요. 이제 구십오 년 일월 달에 성수대교 무너지고서 구십오 년 일월 달에 일본에 갔었는데, 일본에서 우연찮게 택시를 탔는데 일본 사람이 저한테 얘기하기를, 그 택시 기사가 제가 이제 그때 호텔로 가자 이렇게 택시 타고서 얘기를 하니까 일본말로 했는데 일본말이 좀 서투르니까 어디서 왔냐 그래서 한국에서 왔다.
그랬더니 뭐 하는 사람이냐 그래서 토목하는 사람, 건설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일본 그 기사가 대본에 하는 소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근데 왜 한국은 다리를 무너뜨렸냐. 이거 구십오 년도니까 성수대가 구십사 년도에 무너졌거든요. 한 두어 달 지났을 때거든. 왜 다리가 무너졌느냐, 너네 왜 다리 무너뜨리냐, 이런 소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분이 상당히 안 좋지. 택시기사가 다리를 이렇게 무너졌다. 예, 흉을 보니까 제가 기분이 안 좋았죠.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했었던 게, 너네도 무너졌다. 너네도 무너뜨렸는데 웬 소리냐. 이 소리를 하니까 일본 택시기사가, 제가 그때 그 말을 기억을 합니다. 젠젠 아리마센 전혀 없었, 없다. 네. 네. 있었다. 이거 얘기한 거예요. 일본도 무너졌었거든요. 구십 년도. 무너졌어요. 그랬더니 이제 기억을 한 거야. 그 사람도. 아, 아리마시다. 이렇게. 그 동, 그 고베에서 많이 무너졌던 일이 있었는데, 일본이 다리가 안전한 나라라고 자기네들이 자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다리들이 무너지고 있어요.